반갑습니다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알람시계, 아톰 알람시계, 탁상용 알람시계인데 일본판입니다. 일본판. 당시 가격이 6,800엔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7만원 정도 했던 그런 장난감 탁상시계고요. 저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했어요. 국내에서 판매가가 85,000원이었던 걸로 보이네요. 테치카 프로덕션이라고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정확하게 모델명도 찍혀 있습니다. 네. 근데 언제 만들어졌는지는 안 나와 있네요. 심지어 이거 이런 거 구하기 찾기 힘든데 Made in Japan입니다. 일본에서 만든 재팬이고요. 확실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네, 기능이 조잡하지 않아요. 볼륨 조절할 수 있고 모니터 할 수 있어요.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 주제가가 나오는 거죠.
おはよう、起きる時間だよ。おはよう、起きる時間だよ。まだ寝るの？おはよう、起きる時間。まだ寝るの？まだ寝るの？エネルギー全開。エネルギー全開。10万馬力だ。エネルギー全開。10万馬力だ。エネルギー全開。まだ寝るの？
네, 이런 소리가 납니다.
10万馬力だ。
알겠습니다. 정확하게 제가 이 뜻을 잘 모르는데, 여튼 제가 이걸 사실 구매를 저렴하게 하게 된 계기는 이쪽에 초침, 분침, 시침이 전부 다 나와 있었고요. 떨어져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그 알람인지 시계인지 모르겠지만 부러져 있었어요. 이게 돌려서 맞추는 곳이. 그런데 제가 수리를 했습니다. 네, 거의 뭐 완벽하게 수리를 했고요. 역시 AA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85,000원짜리를 좀 저렴하게 구매했고, 너무, 너무 반가웠어요. 사실은 이런 모델, 이렇게 생긴 모델의 탁상 시계를 갖고 싶었는데, 네, 그날 그때 나와가지고 너무 반가웠던 시계입니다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. 리뷰는. 그죠? 일본에서 나왔던, 네, 탁상 시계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